가뜩이나 생활비도 부족한데 당장 카드값을 납부해야 되는 날이 돌아왔다면? 아직 월급을 받으려면 일주일이나 남았고 친구한테 돈 빌리기에도 여간 눈치가 보이는 일이 아닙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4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당장 5분 만에 현금 마련이 가능하고 대출과 다르게 신용 점수에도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큰 부담 없이 당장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당장 100만원 정도 급전이 필요하다 싶은 분들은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소액결제 현금화 방식으로 신속하게 해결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통신 점수를 기반한 승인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전에는 본인의 신용점수나 직장의 재직 유무가 중요했더라면 지금은 본인 명의로 휴대폰을 사용한 이력이 핵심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금을 미납한 적 없이 3개월 동안 유지된 번호라면 별도의 복잡한 서류 없이도 신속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생기실 수 있을 텐데요. 바로 미납이 있으면 아예 안 되나? 하는 것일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요금 미납이 있어도 진행은 가능하겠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한도가 50만원 내외로 축소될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해주세요. 이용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고객센터에 소액결제 현금화를 신청합니다 라고 문의를 남기신 뒤 배정된 상담원 안내에 따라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승인 완료 후 바로 내 통장으로 입금되며 이 모든 과정은 모두 100% 모바일로 진행되기 때문에 번거로웠던 은행 방문도 머리 아픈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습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의 전과정이 모바일로만 가능한 점 꼭 기억해주세요. 절차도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신청하고 10분 안에 입금까지 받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제 2025년도에 가장 실속 있고 똑똑하게 소액결제 현금화 하는 방법 이젠 모두가 아셨죠? 당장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상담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지금 바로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